커피 먹고 잠 못 자는 사람 있습니까? 네!
네, 저는 성능 좋은 인간 카페인 감지기인데요. 커피랑 녹차를 먹을 때마다 항상 시간을 생각해서 먹고 웬만해서는 디카페인으로 추가금을 항상 냅니다. 반면에 커피를 하루 3번 먹어도 잘만 자는 분들도 주변에 어렵지 않게 찾아뵐 수 있죠. 이 사람들의 차이를 만드는 데에는 주로 두 유전자가 관련되어 있는데요. 지금부터 사람마다 유전자의 차이에 따라서 카페인이 어떻게 작용되는지와 아는 척하는데 요긴하게 사용할 수 있는 방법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카페인을 섭취하게 되면 카페인이 뇌로 가서 아데노신 수용체라는 녀석에 달라붙게 됩니다. 이 아데노신 수용체는 이름처럼 원래대로라면 아데노신이라는 녀석과 결합해서 피곤하다는 신호를 몸에 전달해야 돼요. 그런데 카페인이 몸에 들어오게 되면 아데노신과 같은 자리를 두고 경쟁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카페인이 아데노신 수용체에 결합하게 되고 피곤하다는 신호를 전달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졸음이 사라지고 집중력이 높아지면서 각성하게 되죠. 그렇게 뇌에서는 아데노신 수용체라는 녀석을 통해서 카페인의 각성 효과가 나타납니다. 하지만 이 각성이 계속 유지되는 건 아닙니다. 간에서도 열리라는 효소가 있기 때문인데요. 바로 CYP1A2라는 이름의 효소입니다. 간에서는 카페인을 이 효소가 쫙쫙 잘라서 분해를 합니다. 그래서 시간이 지나면 점점 뇌로 도달하는 카페인이 적어져 각성 효과가 떨어지게 됩니다. 여기서 이 카페인 분해 효소 유전자와 아데노신 수용체 유전자가 사람마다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카페인에 대한 민감도가 달라집니다. 이런 개인차를 만드는 걸 유전적 다형성이라고 부릅니다. 먼저 카페인을 분해하는 효소 유전자 CYP1A2의 효소 활성이 높은 변이와 낮은 변이가 있는데요. 따라서 이 활성이 높은 사람은 카페인을 빨리 분해하게 되고, 그러면 카페인은 뇌까지 도달하는 것이 오래 유지되지 못해 카페인의 각성 효과가 지속되지 못합니다. 반면에 이 유전자의 활성이 낮은 사람은 카페인이 오래 남고 뇌에 계속 작용하게 되어서 카페인의 각성 효과가 그만큼 더 유지됩니다. 또한 아데노신 수용체 유전자인 ADORA2A도 사람마다 더 민감하거나 둔감하거나로 나뉠 수 있습니다. 이때 민감한 사람은 같은 농도에도 각성 효과가 심하고요. 둔감한 사람은 같은 농도에도 각성 효과가 더 약합니다. 종합하면 카페인에 둔감한 사람은 카페인을 빨리 치우고 뇌도 덜 반응하고요. 카페인에 민감한 사람은 덜 분해되기 때문에 카페인이 오래도록 몸에 남게 되고 뇌도 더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더해서 카페인 민감도는 유전적 다양성이 가장 주요한 요인이지만 여기에 여러 생활 습관과 환경적 요인이 덧붙여져서 개인차를 만들게 됩니다. 아무튼 너무 신기하죠? 앞으로 오늘 배운 지식을 써먹어보고 싶다면 제가 아주 좋은 예시 하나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친구가 커피를 하루 3잔씩 먹어도 잠이 잘 오는 카페인 둔감인이라면 한번 이렇게 말씀해 보세요.
너는 아데노신 수용체가 덜 민감하고 카페인 분해 효소가 아주 활발한 친구구나.
그러면 친구가 본인의 비밀을 공유한 셈이 되니 더욱 돈독한 친구 사이가 될 수 있을 거예요. 와, 아닐 수도 있습니다. 네, 그럼 현대인의 삶의 마력 포션과도 같은 커피 이야기 유용하셨길 바라면서 저는 앞으로도 여러분이 언젠가 구독하고 싶어질 때까지 재밌고 따뜻한 귀여운 생명과학 이야기 가져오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